세상의 소망이요. 네, 잠시 집사님, 장 집사님께서 자리에 안 계시는데 혹시 그 소리 한 번만 조절해 주실 수 있으세요? 제 목소리 잘 안 들리나요?
네.
제 목소리 잘 안 들리나요? 아, 여기 네, 한번 다시 해보겠습니다. 잠깐만. 슬픈 맘 힘든 사람 예수 이름 믿으면 영원토록 변함없는 기쁨 예수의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예수의
예수의 이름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네, 감사합니다. 채은이가 몇 번이지?
육 번입니다.
육 번만 조금 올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하나, 하나, 둘, 하나, 둘, 아. 네?
할렐루야.
아멘.
가평 기독교연합 부흥성회에 오신 여러분들 모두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저희 먼저 인사 나누기 전에 휴대폰 전원을 꺼주시거나 무음으로 설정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모두 옆에 계신 분들과 인사 한번 나눠봤으면 좋겠습니다. 환영합니다.
환영합니다.
네, 또 이렇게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은혜 많이 받고 가세요.
오늘 은혜 많이
네, 오늘부터 삼 일 동안 가평 기독교 연합 부흥성회가 있을 텐데요. 이렇게 우리 가평에 있는 교회들이 연합하여 모이는 이 자리에 주님께서 넘치는 은혜 내려주실 거라 믿습니다. 네, 저희 많은 이렇게 교회들이 모였는데 서로 축복하며 먼저 나아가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을 것 같은데요. 저희 함께 옆에 앉아있는 분들을 바라보면서 또 손을 내밀어서 서로를 위해 축복하는 시간 가지기 원합니다. 네, 서로를 바라보고 손을 뻗어주세요. 네, 저희 함께 이 시간 서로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또 감사하는 마음으로 축복하시겠습니다. 주님 너를 항상 주님 너를 항상 인도하시리 메마른 땅에서도 너를 만족시키리. 주님 너를 항상 인도하시리 메마른 땅에서도 너를 만족시키리. 너는 물든 동산 같겠고 마르지 않는 샘 같으리. 너는 물든 동산 같겠고 너는 물든 동산 같겠고 마르지 않는 샘 같으리. 마르지 않는 샘 같으리. 저희 함께 이번엔 축복할 때에는 양옆에 계신 분들이 아니라 우리 앞 뒤에 계신 분들을 한번 등을 돌려서 또 앞을 바라보면서 또 얼굴이 낯선 분들이 정말 많을 것 같은데 이렇게 모르는 분들을 위해 서로 축복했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찬양합니다. 주를 너를 항상 주를 너를 항상 인도하시리 메마른 땅에서도 너를 만족시키리. 주님 너를 항상 인도하시리 메마른 땅에서도 너를 만족시키리. 너는 물된 동산 같겠고 너는 물된 동산 같겠고 마르지 않는 샘 같으리. 너는 물든 동산
같겠고 마르지 않는 샘 같으리.
너는 물된 동산 같겠고
너는 물된 동산 같겠고
서로를 쳐다보며 축복하기 원합니다.
마르지 않는 샘 같으리. 너는 물된 동산 같겠고 마르지 않는 샘 같으리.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우리에게 만족 주시는 주님께 감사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이 시간 힘차게 또 기쁘게 찬양하기 원합니다. 우리의 소망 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슬픈 마음,
슬픈 마음 있는 사람 예수 이름 믿으면 평안토록 변함없는 기쁜 마음.
다시 한번 슬픈 마음,
슬픈 마음 있는 사람
예수 이름 믿으면
예수 이름 믿으면
영원토록
영원토록 변함없는 기쁜 마음 얻으리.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이 절로 고백합니다. 거룩하신
거룩하신 주의 이름 너의 방패 삼아라. 환난 시험 당할 때에 주께
삼 절로 고백합니다. 존귀하신
존귀하신 주의 이름 우리 기쁨 되도다. 주의 품에 안길 때에 기뻐 찬송 부르리.
예수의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
우리 갈 길 다간 후에
우리 갈 길 다간 보좌 앞에 나아가 왕의 왕께 경배하며 면류관을 드리리. 예수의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예수의 이름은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그날이 도적같이 그날이 도적같이 이를 줄 너희는 모르느냐. 늘 깨어 있으라. 잠들지 말아라. 주님과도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그날이 도적같이 그날이 도적같이 이를 줄 너희는 모르느냐. 늘 깨어 있으라. 늘 깨어 있으라. 말아라. 주님과 동행하라. 항상 기뻐하라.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예수 안에서 너희에게 향하신 하나님 뜻이. 평강의 하나님이 평강의 하나님이 너희를 거룩하게 하시고 온 몸과 온 혼이 주 오실 그날에 회복히 원하라. 다시 한번 평강의 하나님이 평강의 하나님이 너희를 거룩하게 하시고 영혼과 와 온몸이 주 오실 그날에 흠없기 원하노라. 항상 기뻐라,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예수 안에서 너희에게 향하신.
다 다시 한번 항상 기뻐라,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예수 안에서 너희에게 향하신 하나님 뜻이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우리 가평의 모든 교회 되길 소망합니다. 아멘. 주님이 홀로 가신 그 길 나도 따라가오. 모든 물과 피를 흘리신 그 길을 나도 가오. 험한 산도
험한 산도 나는 괜찮소. 바다 끝이라도 나는 괜찮소. 죽어가는 저들을 위해 나를 버리길 바라오. 아버지 나를 보내주오. 나는 달려가겠소. 목숨도 아끼지 않겠소. 나를 보내주오.
이 시간 함께 간구하는 마음으로 찬양합니다. 험한 산도
험한 산도 나는 괜찮소. 바다 끝이라도 나는 괜찮소. 죽어가는 저들을 위해 나를 버리길 바라오. 아버지 나를 보내주오. 나는 달려가겠소. 목숨도 아끼지 않겠소. 나를 보내주.
세상이 나를 미워해도,
세상이 나를 미워해도 나는 사랑하겠소. 세상을 구원한 십자가 나도 따라.
이 시간 손들고 고백합니다.
생명을 버리면서까지 나를 사랑한 당신, 이 작은 나를 받아주오. 나도 사랑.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생명을
생명을 버리면서까지 나를 사랑한 당신, 이 작은 나를 받아주오. 나도 사랑.
이 작은 나를 받아줘.
이 작은 나를 받아주오. 나도 사랑하오.
주님, 나를 주시옵소서. 주님을 알지 못하는 그들을 향해 주님 보내주시옵소서. 주님이 나를 사랑하시는 것처럼 저도 그들을 위해 그들을 사랑하기 원합니다. 자격 없는 저를 구원하신 것처럼 그들에게도 복음 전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능력 주시옵소서. 또 김홍석 목사님께 오직 성령이 임하여서 그 입술의 능력으로 말씀을 선포하게 하시옵소서. 그 말씀을 우리가 듣기 원합니다. 우리의 귀를 열어주시옵소서. 말씀의 기적으로 우리 가평 땅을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이 시간 우리 함께 이 기도 제목을 가지고 주여 한번 외치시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님 아버지 임하여 주시옵소서. 이 자리에 우리 가평의 모든 교회들이 연합하여 이 자리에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주님, 우리에게 오신 주님의 그 구원의 그 사랑을 기억하며 나아갈 때에 주님, 우리가 가진 모든 것들을 내려놓고 오직 주님만을 바라보며 나아가기 원합니다. 우리가 가진 모든 죄악과 내가 가진 모든 생각들, 주님께 멀리하려는 그 마음을 모두 주님 앞에 내려놓고 이 시간 주님 앞에 회개하며 나아갑니다. 주님, 우리에게 은혜 내려주시옵소서. 주님, 나도 그들을 위하여 주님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처럼 주님, 저도 그들에게 보내주시옵소서. 믿지 않는 그들을 위하여, 죽어가는 저들을 위하여 주님 아버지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모여 연합하여 모이는 이 자리에 큰 은혜와 축복 내려주실 거라 믿습니다. 주님 아버지, 이 자리에 모든 모든 교회들이 오직 진리만을 위하여 주님의 말씀만을 따라가는 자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 자리에 오신 김홍석 목사님을 위해 기도합니다. 주님, 목사님께서 강단에 서서 우리에게 말씀들을 선포할 때에 우리의 귀와 마음을 열어주시옵소서. 우리가 그 말씀을 듣기 원합니다. 우리에게 말씀 내려주실 때 우리가 먼저 주님보다 앞서지 않고 주님을 먼저 구하며 나아가기 원합니다. 주님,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말씀의 자리에 부르셨으니 주님은 그 말씀을 통하여 우리를 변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가 그 말씀으로 이 세상에 나아가 그들을 구원하고 주님의 말씀과 복음을 전하기 원합니다. 주님, 그들을 위하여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의 생명과 우리의 목숨이 다할 때까지 그들을 위해 살아가는 우리 모든 교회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주님께 기도드리는 모든 것들을 주님 아버지께서 믿으시고 주님, 우리의 모든 기도가 나의 유익과 나의 뜻이 아닌 오직 주님께 향하기 원합니다. 오직 기도로 나아가고 주님, 나의 생각과 나의 뜻을 버려주시옵소서. 주님보다 더 커가지려고 하고 주님, 이 교회 주님 아버지께 나아가기 원합니다. 주님, 우리가 기도로 나아갈 때 우리가 더욱더 뜨겁게 주님을 간구하며 오직 하나님의 나라와 주님의 그 뜻과 그 의를 위하여 나아가기 원합니다. 주님, 주님의 뜻을 구하는 자녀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임하실 때 주님, 우리가 주님과 함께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주님께서 오시는 그 날까지 오직 주님만을 기다리고 주님만을 위하여 살는 우리 가평 땅 될 수 있도록 주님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단과 사이비 가득한 우리 가평 땅을 주님 아버지 말씀으로 기적으로 우리 땅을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우리의 말씀을 우리가 말씀을 들을 때에 주님 겸손하게 주님 아버지께 나아가기 원합니다. 주님 이 시간 나의 자랑 비대를 주님 아버지께서 죽여주시옵소서. 주님 아버지께 나아가는 이 시간 우리가 주님 아버지께 무릎 꿇고 정말 간구하고 부르짖으며 나아가기 원합니다. 주님 이 시간 내려주신 은혜를 기대하고 주님 앞으로 삼 일간 있을 가평기독교연합회 부흥회에 주님 이 자리에 임하셔서 오직 은혜로 주님 오직 믿음으로 나아가는 우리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고 기대함으로 나아가 주님 아버지의 기적을 베푸시는 주님께 우리가 간절히 기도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아버지 우리의 모든 몸과 마음을 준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다 같이 묵상 기도하심으로 가평기독교총연합회 부흥성회 첫날 저녁 집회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주님의 놀라우신 은혜와 사랑 가운데 이 거룩한 집회를 허락해 주셔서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아, 시작을 주님 주장하여 주시고 하나님 홀로 영광을 받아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이백오십이 장입니다. 찬송가 이백오십이 장 나의 죄를 씻기는 찬양 드리겠습니다. 나의 죄를 씻기는 예수의 피밖에 없네. 다시 정케 하기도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예수의 흘린 피 날 이게 하오니 귀하고 귀하다. 예수의 피밖에 없네. 나를 정케 하기는 예수의 피밖에 없네. 사죄하는 증거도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예수의 흘린 피 나리게 하오니 귀하고 귀하다. 예수의 피밖에 없네. 나의 죄 속하기는 예수의 피밖에 없네. 나는 공로 없으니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예수의 흘린 피 나리게 하오니 귀하고 귀하다. 예수의 피밖에 없네. 평안함과 소망은 예는.